네, 안녕하세요. 이지수학, 오늘은 완자수학 파박 실력문제, 응용문제 풀이 진행하겠습니다. 자, 일 번 수연이네 반 학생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조사한 것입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조사한 내용을 정리하여 표로 나타내 보시오. 자, 제목은 수연이 반 학생들이 좋아하는 음식이라고 써주면 될 것 같죠. 자, 이거는 수, 여러분이 세워서 한번 적어보면 되는데 문제 풀어야 되니까 일, 이, 삼 번 같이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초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명. 김밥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냉면은 하나, 둘, 셋, 네 명. 짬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이렇게 되겠죠? 다 합치면은 십, 이십, 스무 명이네요. 자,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 보세요. 여섯 명이니까 여섯 칸 칠해주고, 다섯 명이니까 다섯 칸, 네 명이니까 네 칸, 짬뽕은 다섯 명이니까 다섯 칸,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가장 많은 학생이 좋아하는 거는 초밥이고, 아이고, 그리고 가장 적은 건 냉면이죠. 초밥은 여섯 명, 냉면은 네 명, 빼주면 두 명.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어요. 자, 사 번에서 육 번은 여러분이 풀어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은빛 마을 수는 합계를 나와 있죠. 이 넷을 전체를 더해서 오십이 나와야 되니까 금빛, 달빛, 별빛 더하기, 더한 것을 오십에서 빼주면 구할 수 있겠습니다. 칠 번, 팔 번 종진이네 학교 사 학년 반별 모은 재활용 옷을 조사하여 나타낸 막대그래프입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가로에는 옷의 수, 세로에는 반이 나타내도록. 자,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 세로로 바꾸고 이걸 가로로 바꾸라는 거죠. 자, 숫자를 한번 우선 써볼게요. 여기는 열하나, 여기는 어, 열하나가 아니네요. 자, 이거 한 칸 크기가 여러분 십이 나왔죠. 그럼 한 칸에 몇 개씩? 두 개씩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여섯 개 있으니까 열둘, 여기는 여섯, 여덟, 여기는 열여덟 되겠네요. 자, 제목은 똑같이 모은 재활용 옷이라고 해주면 되겠고요. 이거는 반별로 이거를 옆으로 눕히기만 하면 돼요. 십에서 한 칸 더 갔으니까 한 칸 더 해주면 되고요. 여기는 세 칸이니까 세 칸, 그 다음 네 칸이니까 네 칸, 여기는 아홉 칸이니까 아홉 칸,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이거는 여기 단위 쓰는 것은 위에 것과 똑같습니다. 똑같이 써주면 돼요. 그러니까 벌. 네, 이야기는 여러분이 만들어 보시고요. 구 번, 이건 가로를 세로로 바꾸는 거겠네요. 자, 사과 생산량 제목 똑같이 써주고, 자, 여러분 이거 한 칸 크기 정하는 거 그때 알려드렸죠? 오십이니까 제일 낮은 숫자 오십이죠. 오십 쓰고 나누기 몇 칸이죠? 다섯 칸이죠. 다섯 하면 한 칸에 열 상자를 의미합니다. 근데 사실 이 문제 풀 때는 그렇게 크게 필요 없는 게 몇 칸인지 세서 똑같이 칸수만큼 그리면 돼요. 열 칸이죠. 그럼 여기 열 칸 이렇게 하면 돼요. 달달은 여덟 칸이니까 여기도 여덟 칸, 새콤 다섯 칸이니까 다섯 칸, 달콤은 여덟 칸이니까 또 여덟 칸. 이렇게 그려주는 건 똑같이 칸수만 세면 됩니다. 다만 이런 문제보다 숫자를 해서 이렇게 푸는 문제가 더 잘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한 칸 구하는 거 이거 잘 알아둬야 됩니다. 십 번도 이야기 만드는 거니까 여러분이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응용 문제 일 번 보겠습니다. 과수원별 배 생산량을 조사하여 나타낸 막대 그래프입니다. 배 생산량이 낙원 과수원의 두 배인 곳은 어디입니까? 두 배라는 거 숫자 차이를 알아야 되죠. 자, 여기 십이 나왔으니까 한 칸에 이를 의미하죠. 그러니까 여기 넷이니까 여덟. 자, 여기 반만 올라갔죠. 반만 올라가고 여기 끝까지 안 올라왔죠. 이런 것은 한 칸에 두 개니까 반만 올랐으니까 하나를 의미해요. 그럼 여기까지 우리가 여섯 칸이니까 열두 개 더하기 하나 해서 열세 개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하나, 둘, 셋, 세 칸하고 하나 더 왔죠. 세 칸이면 여섯, 다섯 칸이면 열, 여기 하나, 그러니까 열일곱이 되겠어요. 자, 여기도 열에서 하나 올라갔으니까 열하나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문제를 이렇게 보겠습니다. 낙원 과수원의 배상, 배 생산량은 몇 상자입니까? 여덟 상자죠. 자, 배 생산량이 낙원 과수원의 약 두 배인 과수원은 어디입니까? 낙원의 두 배면 곱하기 이 하면 십육이죠. 그럼 십육이 없는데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 중요한 단어가 하나 있어요. 약이란 거 있죠. 약은 뭐 어림이고 정확하지는 않다 그랬죠. 그럼 비슷만 하면 된다 그랬어요. 십육과 제일 비슷한 건 초원 되겠죠. 그래서 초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 번 표를 보고 학생 수가 많은 학원 쪽부터 왼쪽부터 차례로 세로로 된 막대 그래프를 그려보시오. 자, 학생 수가 많은 학원부터 써보세요. 자, 처음에 수학, 그 다음 영어, 그 다음 피아노, 그 다음 태권도 되겠죠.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써주면 돼요. 수학, 영어, 피아노, 태권도.
자, 이제 그려야 되는데요. 자, 보니까 여기 이십이죠. 제일 낮은 쪽이. 그러니까 한 칸의 크기를 정해야 돼요. 이십 나누기 칸수 몇 개? 다섯 개. 그러니까 나누기 오 하면 한 칸에 네 명이죠. 한 칸에 네 명이란 거예요. 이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여러분 한 칸의 크기 정하는 거, 이 방법 잘 알아둬야 돼요. 그러면 수학은 스물여덟 명이니까 사십, 이십팔 나누기 사니까 일곱 칸으로 그려줘야 됩니다. 자, 일곱 칸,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영어는 그러면 이십사 나누기 사 하면 여섯 칸이죠. 이렇게. 피아노 이십 나누기 사 하니까 오, 다섯 칸으로 그려주면 되고요. 태권도 십이 나누기 사 하면 세 칸이죠. 그래서 여러분 아까도 얘기했듯이 한 칸의 크기 정하는 거 잘 알아두세요. 자, 막대 그래프 그리기 완성하기. 초등학교 구십 명이에요. 전체 학생을 의미하겠죠. 자, 조사를 했는데 가을에 태어난 학생이 여름보다 열두 명 더 많대요. 그러면 가을은 여름 더하기 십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여름과 가을에 태어난 학생은 각각 몇 명입니까? 어? 이거 어떻게 구해요? 할 수 있는데, 자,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합치면은 몇 명이에요? 구십 명이죠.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봄은 몇 명인지 봅시다. 자, 십오죠. 여기 한 칸이. 그러면 십오 나누기 다섯 칸이니까 한 칸에는 세 명을 의미해요. 다 합쳐서 아홉 칸이죠. 그러니까 곱하기 삼 하면 스물일곱 명입니다. 자, 여기는 일곱 칸이죠. 곱하기 삼 하면 이십일 명이에요. 그러면 자, 여기 이십일, 이십칠, 이십일이죠. 여름 몰라요. 가을은 여름보다 열두 명 많아요. 모르는 건 이렇게 네모로 표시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십칠 더하기 네모 더하기 네모 더하기 십이 더하기 이십일을 했을 때 구십 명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네모 더하기 네모 더하기 숫자끼리만 다 더해보면 이십칠 더하기 십이는 삼십구, 삼십구 더하기 이십일은 육십 명이네요. 구십. 그러면 네모 더하기 네모가 구십 빼기 육십 해서 삼십 명이란 거예요. 두 개 똑같이 더해서 삼십 나오는 숫자는 십오가 있겠네요. 그래서 여름은 몇 명? 열다섯 명이죠. 왜냐? 가을이 아니라 여름이 열다섯 명인 이유는 우리가 네모를 구했기 때문이에요. 아까 여름을 네모라 그러고 가을을 네모 더하기 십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것도 조심해야 되겠죠. 여름 열다섯 명, 가을은 그래서 스물일곱 명이 되겠죠. 여름 열다섯, 가을 스물일곱 명. 그려주면 한 칸당 세 명이니까 열다섯 명까지 다섯 칸, 스물일곱 명을 아홉 칸 그려줘야 되겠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칠 번 막대 그래프를 세로 눈금 한 칸이 두 명을 나타내는 막대 그래프로 바꾸어 그린다면 호랑이를 좋아하는 학생 수를 나타내는 막대는 몇 칸으로 그려야 됩니까? 앞에서부터 계속 한 칸의 크기가 몇인지가 중요한 문제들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보면 한 오니까 한 칸에 한 명이죠. 그런데 지금 한 칸에 두 명이라 그러면 여기가 오가 아니라 십이 된다는 거죠. 자, 우선 숫자를 세어보면 여기 몇 명이냐? 여섯 명, 여기는 네 명, 여기는 두 명, 여기는 네 명이죠. 자, 한 칸을 나타낼 때는 전체 수, 여기 각 부분수 나누기 두, 한 칸에 두 명이니까 나누기 이로 하면 세 칸, 얘는 세 칸, 얘는 그러면 사 나누기 이 하니까 두 칸, 이 나누기 이 하니까 한 칸, 사 나누기 사, 이 하니까 얘는 두 칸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호랑이를 좋아하는 학생은 여섯 명 나타내면 세 칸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팔 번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막대 그래프를 한 칸에 세 명으로 바꾼다 그러죠. 우선 전체 숫자를 구하려니까 여기 십 명이에요. 열 명. 그러면 한 칸에 지금 몇 명이란 거죠? 현재 한 칸은 두 명이에요. 세수 보면 햄버거는 열두 명, 치킨은 여섯 명, 피자는 열여덟 명, 김밥은 여섯 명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이걸 다시 나누기 몇으로 해줘야 돼요? 삼으로. 그러면 네 칸. 나누기 삼 하면 두 칸, 나누기 삼 하면 여섯 칸, 나누기 삼 하면 두 칸으로 이루어질 수 있겠죠. 자, 그럼 피자를 좋아하는 거, 피자를 좋아하는 친구는 몇 칸으로 할 수 있어요? 여섯 칸으로 할 수 있겠죠. 네, 오늘 수업 응용 문제가 특히나 중요했던 내용 같아요. 응용 문제 여러분이 여러 번 반복해서 보고 풀어보고 소, 설명 없이도 여러분 스스로 풀 수 있을 때까지 계속 연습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어, 문제 풀면서 어려운 문제 또 헷갈리는 문제 있다면 이지수학 홈페이지에 게시글 남겨주시면 설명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